자, 안녕하십니까. 예, 화학 강사 차병건입니다. 예. 어, 앞에서 생명과학 선생님 되게 길게 하셔가지고 최대한 빨리, 예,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제 소개 잠시 드리면 와이씨씨에서 화학 수업을 하고 있고요. 어, 시대인재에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가스터디 러셀에서 이제 올해까지 수업을 하고요. 러셀 전국 모의고사, 퀄 모의고사 검토위원입니다. 그래서 퀄 모의고사 제일 뒤에 보면 제 이름 적혀 있어요. 예. 그리고 압구정 지니어스 오리제듀 부원장이고요. 예. <clears throat> 서초 티오티에서 수능화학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제 빨리빨리 <laughs> 넘어가서 제 소개야 뭐 네이버에 찾아봐도 나오시거든요. 어, 수능 등급 컷. 아직 뭐 확정 등급 컷은 아닌데요. 아마 원점수 기준으로 한 사십육 점 정도 될 것 같아요. 일 등급 커트라인이. 그리고 이 등급 커트라인은 뭐 사십이 점 정도. 지금 보시면 작년하고 비교를 해보면 조금 쉬워졌다. 한 문제 정도 더 맞춘 거거든요, 아이들이. 일 등급 아이들이. 이 등급 아이들도 한 문제 정도, 삼 점짜리 한 문제, 예, 요 정도 더 맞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작년 수능이 워낙 어렵다 보니까 올해 수능은 조금 쉬워졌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전체적으로, 어, 화학에서 어려운 단원 하면 일 단원이죠. 일 단원에 뭐 몰, 양적관계, 농도, 여기가 이제 특히 양적관계가 킬러 파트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화학식량과 몰, 농도 파트 같은 경우는 어, 준킬러 파트로 이렇게 나오는 파트고요. 그리고 우리 요즘 화학시험의 특징은 뭐냐면 이 단원, 삼 단원은 조금 쉬웠는데 예전에는, 지금은 이 단원, 삼 단원이 조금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조금 시간이 타임 어택이 있는 그런 문항들이 제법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 단원에서 중화 반응, 여기가 이제 또 킬러 파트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물의 자동 이온화 파트나, 그리고 산화환원 반응에서, 어, 금속의 반응성 이제 구하는 거, 요런 게 이제 준킬러 파트로 이렇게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저저번 주에 수능을 치러 갔다 왔어요. 어디서 시험을 봤냐면 둔촌고에서 본 저희 집 잠실이거든요. 둔촌고에서 어, 너무 뭐, 아침에 갈까 말까 되게 고민을 했는데 저희 와이프가 싸주면서 왜 준비를 해놨는데 안 가냐 라고 하, 하면서 차까지 태워주더라고요. 그래서 네, 갔습니다. 국어, 수학, 영어, 한국 밥 먹고 한국사까지 정말 힘들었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사 년에서 오 년 정도에 한 번씩 수능을 보거든요. 이제 아이들이 그 시험장에서 느끼는 감정을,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시험에서, 시험장에서 풀 때 어떤 느낌일까를 보기 위해서 수능을 보러 가요. 예. 그래서, 어, 수능을 보러 갔는데 이제 저도 궁금하잖아요. 국어 막 풀다가 보니까 어, 막 너무 졸린 거예요. <laughs> 수학, 어, 보통 그래도 제가 이과를 나왔으니까 어, 이제 보면은 수학 그래도 한 십몇 번까지는 풀거든요. 어, 근데 칠 번 넘어가니까 못 풀겠는 거예요. 아, 오늘 애들 어렵게, 어려웠겠구나. 그래, 아니나 다를까 이제 점심을 먹고 이제 내려가면 아이들이 피고 있어요. 재수생 아이들이. 그래서 가면, 가서 이제 물어봤죠. 오늘 시험 어땠어? 라고 물어봤더니 뒤통수 맞은 느낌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럼 저, 저한테 시험, 어, 학원 강사야. 라고. <laughs> 네, 그래서 무슨 강의, 어, 메가스터디 화학 강사야. 그랬더니 막 화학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예, 뭐 좀 질문도 받아주고 했는데 강의실 안에서는 이제 시험장 안에서는 안 했어요. 애들이 시험 치다 저 볼까봐. <laughs> 예, 어쨌든 그래서 시험을 봤는데 이제 분석을 좀 해보면 일 페이지 이제 가장 쉬운 파트거든요. 어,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있고요. 다섯 문제가 있었고 제가 시험 문제를 푸는데 이 분 삼십 초 정도 걸렸어요. 예. 아이들도 이 정도 속도로 풀어요, 보통. 예. 그리고 두 번째 페이지 넘어가면 어, 육 번부터 칠 번까지는 그래도 좀 괜찮았어요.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죠. 이 단원, 삼 단원이 조금 어려워진다고. 그래서 이 단원, 삼 단원 넘어가면 이 단원, 삼 단원 파트 문제들이 나오면서 조금 이제 시간이 걸려요. 한 팔 분 정도. 예. 그리고 삼 페이지 넘어가면 여기서도 한 또 팔 분 정도. 예, 요 정도 소, 소요가 되고요. 그리고 나면 넘어가서 이제 마지막 페이지. 이제 네 문제가 나오거든요. 이 네 문제 푸는데 이제 나머지 시간을 사용을 해야 돼요. 예, 근데 아이들이 이거를 스무 문제를 진짜 삼십 분 만에 다 풀어낼 수 있을까요? 저는 불가능하다고 봐요. 저도 시간 빡빡하거든요. 제가 전체 다 푸는데 이십팔 분 걸렸어요. 그럼 아이들은 당연히 시간 저보다 플러스 알파 더 걸리겠죠. 예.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릴 수밖에 없는 과목이에요. 문제 자체가. 근데 탐구 영역은 있잖아요. 지구과학 빼놓고 나면, 지구과학도 그런데 탐구 영역은 시간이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과목이 그래요. 이게 시간이 부족하지 않은 과목, 탐구 영역 과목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게 구멍이 있어요. 탐구 영역 과목은 어, 그 시험에 허점이 있어요. 어떤 허점이 있느냐. 이거는 말씀 안 드릴 거예요. <laughs> 왜냐면 저의 영업 비밀이기 때문에. 아예 농담이고, 어떤 거냐면 번호가 정해져 있어요. 근데 다섯 문제가 전부 다 네 개, 다 오 번까지 네 개씩 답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구멍이 정해, 구멍이 있어요. 그 구멍만 찾으면, 그래서 일 번부터 십팔 번까지만 제대로 풀면, 또는 십칠 번까지만 제대로 풀고, 십칠 번까지, 십칠 번까지 십구 분 정도 안에 풀고, 나머지 세 문제 중에 두 문제 정도만 제대로 풀면 한 문제는 찍어서 만점이 나와요. 예, 오십 퍼센트의 확률이에요, 거의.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진짜 아이들 표현을 속된 표현으로 고인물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그런 아이들 아닌 다음에야 이게 제대로 삼십 분 안에 스무 문항을 풀어내기는 정말 힘듭니다. 정말 정말 힘들어요. 제가 이십팔 분 만에 풀었다 그랬잖아요. <laughs> 제 수강생 중에 쌤 저 이십오 분 만에 풀고 시간이 남았어요. 오 분이 남았대요. 와, 깜짝 놀랐어요. 어, 걔 정말 잘하는 애기는 한데 어, 역시 아이들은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정말 대단해요. 근데 그런 아이들은 진짜 별로 얼-, 얼마 안 되고요. 사실은 진짜 한 문제 정도는 찍어서 맞추는, 그래서 한 문제를 틀리거나 맞추거나 이게 만점이나 그냥 일 등급이냐를 가르는 이런 형태로 화학은 진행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화학은 화학이 어렵거든요. 어려운 과목이 맞아요. 아이들이 싫어하는 과목이 맞거든요. 생명은 되게 재밌어 보이고 막 그렇잖아요. 근데 사실 진짜 어려운 문제들은 화학에, 화학하고 생명하고 비교하면 저는 화학이 좀 덜 나온다고 보거든요. 생명은 되게 지문이 길어요. 아까 이제 무결쌤이 얘기해 주셔서 알겠지만, 그래서, 어, 요런 특징이 있다. 화학은, 어, 한 문제는 찍어서 맞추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건 이제 아이들한테 얘기를 해줄 거고요. 어, 그래서 삼십 문항을, 아, 삼십 분을, 삼십 분 동안 이십 문항을 풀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정말 정말 빡빡한 과목입니다. 모든 탐구 영역이 시간이 부족하고요. 그래서 일 페이지부터 삼 페이지까지 십구 분 만에 문제를 풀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탐구 영역의 빈틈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계획성 있게 학습을 하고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면 충분히 화학 일 등급 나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겨울방학 때 저의 학습 목표는, 어, 첫 번째, 화학은 암기 과목이거든요. 아이들이 과학이 암기 과목이라 그러면 이해를 못해요. 특히 물리화학이 암기 과목이라 그러면 받아들이지를 못하는데 왜 못 받아들일까요? 어, 정말 신기한 일인데 이게 정말 정말 암기를 잘해야 문제를 빨리 풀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 페이지부터 삼 페이지까지 사실 계산 문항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아요. 결국은 암기고 빨리빨리 문제풀이 할 수, 암기를 바탕으로 빨리빨리 문제풀이 할 수 있는 스킬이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어, 겨울방학 때는 계속해서 암기시킬 거예요. 정말 반복적으로. 겨울방학 때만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유월 모의고사 전까지 이거 계속 시킬 거예요. 그래야 일 번부터 십칠 번까지 십구 분 안에 풀 수 있어요, 아이들. 예. 그리고 킬러 준킬러 같은 경우는 유형별로 학습을 할 건데요. 이제 보면 킬러 문항들을 풀이하는 방식들이 막 선생님들마다 다 달라요. 같은 킬러, 같은 문항이라도 어떤 선생님은 이렇게 풀고 어떤 선생님은 이렇게 풀고 막 그 저거 해설지 같은 경우는 막 페이지 한 두 페이지 넘어가게 이렇게 막 해설이 나오거든요. 그렇게 풀어가지고는 절대로 이십 분 안에 못 풀어요. 킬러 문제 한 문제 있으면 이 문제를 아이들이 풀어라 그러면 이십 분 만에 풀어내면 그게 잘한 건가요?
풀 수는 있어요, 아이들. 근데 그거는 절대로 잘한 게 아니에요. 그렇게 풀어가지고는 절대로 시간 안에 풀지를 못하니까요. 그러면 뭐가 필요하냐? 스킬이 필요할 거거든요. 근데 보면 스킬을 막 화학 안에서도 스킬을 한 오십 가지 알려주는 거예요. 오십 가지 스킬을 외우다가 수능을 보러 가야 돼요. 적용을 못 시키죠. 그래서 최소한도로 적용을 시키기 위해서 저는 양적관계 일곱 가지 툴을 줄 거고요. 중화 반응은 딱 네 가지 툴만 줄 거예요. 산화환원 반응 뭐 세 가지 툴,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딱 툴을 정해진 이 툴만 있으면 구십구 퍼센트의 문제들이 다 풀릴 거예요. 예, 장담해요. 만약에 구십구 퍼센트의 문제 안 풀리면 어떡해? 그건 진짜 운명이죠. 근데 사실은 그렇게 이걸로 안 풀리면 아이들 못 풀어요. 시험장 안에서 절대로 풀 수 없어요. 근데 킬러 문항이 어렵게 안 나오거든요. 이제 화학 킬러 문항은 십구 번, 이십 번이 이번에도 어렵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시간만 빨리 맞출 수 있다면 십구 번, 이십 번 충분히 풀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십구 번, 이십 번이 요걸로 충분히 다 풀 수 있는 문제들이었거든요. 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그랬고. 지금 뭐 교육부에서 뭐 이렇게 얘기하는 뭐 카르텔, 그죠? 뭐 예전에는 적폐 이러다가 지금은 카르텔까지 왔거든요. 근데 이 얘기가 나오기 전부터 화학은 킬러 문항이 쉬워졌고 앞에 일 페이지, 이 페이지, 삼 페이지 준킬러 문항들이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그 기조가 유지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일 페이지부터 삼 페이지까지만 빨리 풀 수 있으면 충분히 화학은 좋은 성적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연계, 겨울방학 때 연계문항, 기출문항을 아이들에게 연습을 시킬 거예요. 이 툴들을 적용시키는, 암기했던 거를 적용시키는 연습을 시킬 거고요. 그래서 겨울방학 때 일 회독을 한 번을 할 거예요. 보통은 화학을 일월부터 삼월까지 진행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삼월에 삼월 모의고사 칠 때 아이들이 다 끝내지를 못하고 시험을 치니까 애들이 성적이 잘 안 나와요. 그리고, 그리고 그 삼월 모의고사에서 성적이 잘 나오기는 사실은 힘든데 아이들이 자신감이거든요. 삼월 모의고사를 쳤을 때 자신감이 좀 붙어야 되는데 이게 끝내지 못하고 시험을 쳐버리면 뒤에 걸 못 푸니까 자신감이 조금 떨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일월부터 이월에 전체를 한번 끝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 수업의 특징은 뭐 아까 말씀드렸던 십오 년 차, 제가 어려 보이지만, 아, 아닌가요? <laughs> 자, 예, 십오 년 차 강사입니다. 예, 그래서, 어, 경력이 되게 많이 된 강사고요. 어, 완벽한 강의력. 그래서 쉽게 쉽게 설명을 해요. 예, 혹시 제 영상 보셨나요, 혹시? 안 틀어주셨나요? 아, 시간이 없어서 안 틀어. 저 진짜 재밌게 수업하거든요. 이거보다 훨씬 재밌어요. 어쩌다, 어, 어쩔 때는 막 피카츄 옷 입고도 막 수업해요. <laughs> 목소리도 정말 정말 크거든요. 예, 지금 제 목소리가 수업할 때 목소리의 십분의 일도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정말 재밌게 설명을 하려고 노력을, 어렵잖아요, 화학. 재밌게 설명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열정적으로 수업을 하려고 노력을 해요. 예. 그리고 문제풀이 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최소화된 문제풀이 툴을 이용해서 아이들 문제를 이제 접근을 하는 방법들을 알려줄 거고요. 컨텐츠는 뭐 당연히 이 정도 경력이 됐는데 많은 컨텐츠들을 보유를 하고 있겠죠. 예, 그리고 이제 관리. 이게 고등학교 삼 학년 올라가면 뭐가 달라지냐면 이 학년 때까지는 학원에서 막 문자 오잖아요. 선생님들 막 문자 보내주고 과제 안 했다 그러면 클리닉 부르고 하는데 고삼 때부터는 이걸 안 해요. 선생님들이. 왜 그러냐면 고삼에는, 고삼은 알아서 해야 되니까. 그리고 다른 수업 많이 들어야 되니까. 근데 사실은 그렇게 해가지고 성적이 나온 애들은 원래 성적이 나올 아이들이었을 거고요. 사실은 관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꼼꼼한 관리가 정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고등학교 일, 이 학년 때 하던 내신 관리처럼 고삼 때 관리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꼼꼼하게 관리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뭐 그냥 저 수업 이렇게 한다, 아이들 많다, 뭐 이런 거 보여드리는 거예요. <laughs> 예. 그래서 뭐 같은 컨텐츠를 쓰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어, 수능 기출, 뭐 변형 문항들, 모든 컨텐츠에 변형 문항들을 붙여가지고 수업을 진행을 할 거고요. 어, 주차별 과제물은 두 가지가 나갈 거예요. 하나는 어, 윈터 수능화학 day by day. 매일매일 조금씩 우리 아이들 숙제 언제 하나요, 어머니? 전날 밤 열한 시부터 시작하나요? 아니죠. 한 열두 시 돼야 시작하죠. 밥 먹고 어, 들어와서 씻고 하다가, 그죠? 시작하다가 시작하면 어 졸려 하고 자잖아요. 그죠? 근데 신기하게 숙제를 하지 않았는데 학원에서는 숙제를 했대요. 아이들 숙제하는 모습 보신 적 있으신가요? 거의 없으시죠. 그죠? 근데 어, 아이들이 숙제를 밀, 미뤘다가 할 수밖에 없잖아요. 뭐, 너무 많은 과목들을 수업을 듣다 보니까. 그래서 하루하루 풀 수 있게 분량을 좀 나눠놨어요. 그래서 오십 문제 나간다? 그러면 매일매일 열 문제씩만 풀면 돼요. 매일매일 열 문제씩이면 아무리 어려운 문제도 화학 삼십 분이면 풀어요. 예. 그래서 매일매일 삼십 분씩만 풀면 숙제 밀릴 일 없어요. 그리고 여기에 추가로 뭐를 주냐면 셀프 테스트라 그래서 해설지 없는 과제물을 줘요. 그러면 아이들이 뭘 해올까요? 시간이 없었어요. 이걸 해오거든요. 그럼 시간이 없었으니까 나랑 같이 이걸 하고 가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남아서 이걸 하고, 하고 가게 될 거예요. 만약에 안 하고 오게 된다면. 예, 이렇게 될 거고, 아까 관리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나눠놔도 아이들은 몰아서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방지하기 위한 방식, 방법을 조금 이따 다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예.
어, 저도 같이 찍어주시, 예. <laughs> 예. 자, 어, 손필기, 수업 손필기 노트 나갈 거고요. 예, 개별 맞춤 오답 노트, 매 시간 오답 노트가 나갈 거예요. 그래서 과제물에 대한 오답 노트가 계속 나갈 거고요. 그리고 매 시간 데일리 테스트를 칠 거고, 상위 십 퍼센트 아이들에게는 잘했다고 기프티콘도 나눠줄 거고요. 그리고 그 기프티콘을 받으면 뿌듯해서 더 열심히 하겠죠. 못 받은 아이들은 다음 시간에 또 열심히 하겠죠. 근데 이게 데일리 테스트가 어렵지가 않아요. 전부 다 어디서 낼 거냐면 <laughs> 과제물에서 낼 거예요. 그래서 과제물만 제대로 해오면 어지간해선 이거 받을 수 있어요. 요즘 아이들은 데일리 테스트가 어려우면 어떤 생각을 할까요? 다음 시간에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데일리 테스트를 잘 봐야지 라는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아, 내가 열심히 했는데 데일리 테스트를 못 봤네? 아, 나는 이 선생님하고 안 맞는 것 같아. 엄마 학원 바꿔줘. 이렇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숙제만 열심히 해오면, 숙제만 열심히 해오면 데일리 테스트 잘 나오게, 숙제를 열심히 하면 자연스럽게 십일월 달에 수능 성적은 잘 나올 거예요. 그게 쌓일 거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될 거고요. 클리닉 같은 경우는 앱을 통해서 예약을 받을 거고요. 이제 부족한 아이들 같은 경우에 과제물을 안 해온 친구들이나 데일리 테스트가 통과를 못한 친구들은 남아서 하게 될 거고, 질의응답을 하고 싶은 친구들은 클리닉을 예약을 하게 될 거고, 이 클리닉 예약을 하고 나면 부모님들께도 문자가 가고 저한테도 문자가 오고 아이들에게도 문자가 가요. 그러면 아, 우리 애가 질문을 하러 가는구나, 이런 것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예. 어, 관리 시스템 잠시 말씀드리면 무결쌤하고도 비슷할 텐데, 왜냐하면 같이 외대부고 수업하거든요. 그래서 예, 같이 이제 시스템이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화학 이제 학부모님들 밴드를 만들어서 저희 수업 시간에 뭐 하는지 이런 거 사진 찍어서 올려드리고 공지사항도 올려드릴 거고요. 상세 성적표, 문자 당연히 매시간 나갈 거고, 중간 상태 안내 점검, 이거는 뭐냐면 아까 과제물 아이들이 몰아서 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좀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가 수업 시간이 화요일 아침이거든요. 그러면 토요일쯤 아이들에게 문자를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과제한 거 동영상 찍어서 보내 라고 하면 아이들이 동영상 찍어서 보내면 부모님들께 어, 지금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완료가 됐습니다 라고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고등학교 삼 학년이지만 그래도 어, 조금 열심히 해야겠네 라든지 어, 숙제 잘하고 있다고 선생님 문자 하셨어요, 요 정도 말씀을 해주시면 아이들도 아, 선생님이 계속해서 어, 부모님께 말씀을 드리고 있구나, 그러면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결국 아직 열아홉 살이면 아이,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요런 게 필요하지 않을까 해서 계속 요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뭐 라이브 수업, 그리고 영상 촬영 당연히 진행을 하는 거예요. 모든 선생님들이 진행을 하는 거니까. 그리고 학생 단톡방에서 이제 아이들 질의응답도 받고 이제 과제물도 공유를 해주고 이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어, 뭐 이제 요런 식으로 성적표는 요런 식으로 나올 거고, 이제 학부모님 밴드 요런 식으로 된다라는 거. 자, 수능 화학은 요렇게 진행이 될 거예요. 일단 어, 월요일날, 아, 화요일날 아침 아홉 시 반부터 열 시까지 진행이 될 거고, 개념 칠십 퍼센트, 문제풀이 삼십 퍼센트. 그래서 화학을 한번 했지만 아이들이 이 학년 때 일 년을 했기 때문에 잃어버, 잊어버린 부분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개념을 한번 보고 이 개념들이 어떻게 문제에 적용이 되는지 문제풀이 툴을 습-, 습득해서 아이들 연습을 시킬 거고요. 전체 구 회차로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암기, 이걸 통해 가지고 저는 유월 모의고사쯤, 유월 모의고사쯤 되면 아이들이 일 등급 나올 수 있게, 예, 저는 이걸 목표로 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양적관계 막 열심히 풀면 절대로 성적이 잘 나오지 않을 거예요. 계속 거기에 함몰되고 계속 그거에만 집중을 할 거기 때문에. 근데 사실은 일 페이지부터 삼 페이지가 훨씬 중요해요. 열일곱 문제를 다 맞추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 만점이 나와요. 열일곱 문제를 다 맞춰야 돼요. 모든 탐구 과목이 마찬가지예요. 어려운 문제 빼고 나머지 열일곱 문제는 무조건 다 맞춰야 돼요. 그래야 일 등급이 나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반복 암기, 예, 계속 강조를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연간 커리큘럼을 보시면 일, 이월에는 좀 전에 설명드렸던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 삼월부터 오월까지는 수능 기출문제하고 이제 연계 교재를 통해 가지고 겨울방학 때 배웠던 툴을 어떻게 적용할 건지, 그리고 당연히 계속 암기. 예. 그리고 유월부터 팔월까지는 툴 적용 연습 다시 한번 할 거예요. 엔제를 가지고. 그리고 십구 분 모의고사, 아까 말씀드렸죠? 일 페이지 일 번부터 십칠 번까지 십구 분 만에 풀어야 돼요. 이걸 계속 반복시킬 거예요. 그래서 십구 분 만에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상태에서 파이널로 넘어야 할 겁니다. 그렇게 해야 다시 말씀드리지만 일 등급이 나옵니다. 네, 무조건. 네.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모의고사 이제 컨텐츠들 같은 경우는 제가 어, 제 자체 모의고사도 쓸 거고 메가스터디 퀄 모의고사를 사용을 하게 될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수업은 일단 방학 동안에는 화요일 날 이제 수업이 진행이 될 거고요. 화요일 수업 끝나면 클리닉이 진행이 될 거고, 방학 끝나고 나서 시간표는 다시 지금 이제 세팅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과, 겨울방학 때 과탐 뭐 이제 윈터 이제 특강처럼 해서 이렇게 묶어서 이제 수업을 하는 거라 가지고 오전에 수업을 잡았거든요. 그래서 끝나고 나면 새로운 시간표로 아마 주말 쪽으로 세팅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어, 우리 아이들 정말 정말 귀한 시간, 너무 소중한 시간이에요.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딱 십 개월. 이 시간을 헛되이 쓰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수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